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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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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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우. 안녕하십니까, 영달팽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Crawl. 동굴에서 실종된 5명을 구조하기 위한 탐사대가 발족되었다. 허나 그들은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고 돌아왔다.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다. 시체가 그냥 사라질 리는 없지 않은가. 그렇기에 내가 들어가 볼 생각이다. 뉴스에 나올 엄청난 이야기가 될 것이다. W를 눌러 기어갑니다. 앞으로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뭐야? 아, 이거 내 몸이구나. 앞으로? 와, 뭐야? 엄청 좁네? 험한 지역을 벗어나기 위해 조금 더 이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. 뭐야? 빨리 길 수도 있다. <laughs> 야, 폐쇄공포증 있는 사람 못 보겠다. 돌아보고 배낭을 좌클릭해 지도를 확인합니다. 녹색 화살표는 현재 위치, 노란색 점은 사진을 찍어야 하는 대상. 좀만 가면 있네요. 아까 보니까 기자인 것 같던데 내가? 이거 완전 특종이야! 이건가? 우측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좌측 버튼을 눌러. 오! 카트리지를 갈아 넣으십시오. 4개 남았다. 좋아요. 4장만 더 찍으면 됩니다. 더 탐해봅시다. 갈림길이 있다. 아, 그렇게 의미 없는 갈림길이네? 그러면 오른쪽으로 갈까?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그렇지, 그렇지. 카트리지 한 장당 한 장의 사진만 촬영할 수 있어. <gasps> 너무 비효율적인데? 아, 피로해진다. 그러네. 심장 소리 들리는데? 피로해지면 어떻게 되는데? 어어어어. 반복해서 다시 캐세요. 아, 이거야? 아, <laughs> 진짜. 아, 근데 동굴 들어가려면 이게 낫긴 하겠다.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. 뭐야, 앞으로 왜 못 가세요? 예. <gasps> 우와.
와, 좁아도 너무 좁은데? 아예 서있질 못하네. 어어, 필요하다, 필요하다. 심장 소리가 들리네. 갈림길이야? 갈림길. 무언가가 걸려... 예? 무언가가 공격해하면 사진을 찍어 빛을 비추세요. 무슨 소리예요? 그럼 공격을 해온다는 소리잖아요. <laughs> 아니, 일단 왼쪽으로 갑니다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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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. 근데 필요해지면 어떻게 되는데? 지도를 계속 확인하세요. 행운을 빕니다. 튜토리얼 끝났다. 저기 있다. 가자! 오른쪽. 여기 있다. 사진 빨리 가려야 돼. 괴물 오면 큰일 나니까. 3개 남았다. 뭐 이렇게 비장하게 <laughs> 알려줘. 자, 그러면 왼쪽으로. 아! <laughs> 특종이다. 특종이야. <laughs> 이게 더 특종 아니야? 아이 깜짝아 씨. 가, 앞으로 가. 왜 여기로 못 가? 뭐야? 왜 못 가지? 내 계획과 다른데? 그럼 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자. 가세요. 왼쪽으로 가세요. 가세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진짜 개무섭네. 아니 그래도 오기 전에 소리가 들리긴 하네. 좀 예절은 갖춘 괴물이네. 쭉 가서? 길을 잘 모르겠네. 뭐 개미굴이야 뭐야? 아, 저 괴물이 다 만든 통로인가? 개미같이? 딱 저 괴물 사이즈야. 헉, 그런가 보다. 미친. 다 저 괴물한테 당한 거고. 자, 여기서 한번 꺾읍시다. 왼쪽으로. 아, 그래. 되돌아갈 수도 없네. 너무 좁아가지고 이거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없어. <gasps> 개무섭겠다. 무슨 깡으로 여길 들어온 거야? 노란색 볼 때 됐는데? 아닌가요? 예. 이 자식아. 오른쪽으로 가서 쭉 내려가 볼까? 오른쪽으로. <laughs> <laughs> 너무 잘 찍었는데? <laughs> 너무 잘 찍었고. 이게 특종 아니야? 이게 특종이 아니고 뭐야? 지금 나가도 되겠는데? 이거 특종인데? 아, 어디로 가야 되는지 까먹었잖아. 충격 먹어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까먹었네. 쭉 가서 왼쪽. <laughs> 너 걸로 가면 어떻게 나 이리로 가야 되는데? 비켜 이 자식아. 비켜 비켜. 뭐야, 왜 갈림길이 왜 이렇게 많아? 응? 아니 이거 길을 나 길친데 이거. 오오 저기 노란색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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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오오 여기 있다. 나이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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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 그렇지. 찍은 거 맞지? 왜 몇 개 남았다고 안 뜨지? 더 찍어야 되나? 아! 아이 자식아. 이거 갈 때는 그냥 가주네? <laughs> 됐다. 된 거 같은데? 오, 됐다, 떴다, 떴다. 우와, 이 자식아! 오지마! 오지마! <laughs> 이렇게 삥 돌아서 다시 나갑시다. 삥 돌아서 다시 나가? 어디로 돌아야 돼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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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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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우. 그렇지. 아, 손에 땀나요. 손에 땀나요. 아, 한 대 맞았나봐. 주변에 피가. 아, 젠장. 아니, 이거는 억까잖아. 아니, 이거 <laughs> 맞을 수밖에 없잖아. 왼쪽으로? 아니, 이거 억깐데. 나올 때 됐는데 왜 안 나오지? 저기 있다. 오케이, 이제 다시 왼쪽. 이제 한동안 안 나오겠지? 왼쪽으로 다시 돌아. 아, 여기 있네. 나이스. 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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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한 개 남았다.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? 쭉 가서 밑으로 가자. 뭔 소리야? 으아! 아니, 너 말고. 와, 잘 찍었다. <laughs> 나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? 쭉 가, 일단. 와, 길 찾기 어렵다. 어우, 코 막혀. 요즘 일교차가 좀 심한.
꼭 같아요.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쭉 가면 어디야, 여기? 뭔 소리야, 자꾸. 왜 그래? 하지마. 하지 말라 했어. 왜 피가 뭐야, 여기 왜 이래? 일단 가! 일단 가. 갈림길이야? 아니야. 으아! <laughs> 나 맞을 뻔했다. 와, <laughs> 잘 찍었다. 뭐야? 얼짱각도 뭐야? 나왔다. 쭉 가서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. 바로 바로 바로. 마지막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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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. 뛸 수가 없어. 빨리 가. 빨리. 여기 다 피야. 뭐야? 여기 뭐 먹이 보관하는 창고 그런 데 아니야? 왼쪽. 뭐해? 뭐해? 이건가? 됐다! 끝났다! 다 치운 거 아니야? 아! 그 이후 누구도 다시는 이 동굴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. 고독한 저널리스트의 실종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모든 일을 시작한 그 기업에 의해 동굴은 폐쇄되었다. 그자와 실종된 사람들이여, 저 밑에 도사리고 있는 공포와 함께 영원히 편히 잠들기를.